안녕하세요, 미유입니다. 누구나 변화가 필요한 시기가 오죠. 실패 없는 선택을 하고 싶고요. 그게 헤어스타일처럼 외적인 변화가 될 수도 있고 퇴사나 이직처럼 도전일 수도 있고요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변화가 필요할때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제가 쇼핑할 때도 쓰고 시간에 대해 결정할 때도 쓰는 방법입니다. 바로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구독자님께서 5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물건을 사려고 해요. 사치일까 고민이 될 때가 있죠. 근데 누군가 나에게 5만원과 그 물건을 준다고 가정하는 겁니다. 하나만 고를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? 저는 고민이 될 때 이렇게 가정을 하는데요. 물론 5만원이었지만 이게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몇백만 원의 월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또 다른 예시로는요. 길을 걷다가 문득 우울한 생각이 들면서 아, 왜 살아야 될까? 내가 왜 여기서 일을 해야 하지? 같은 웃기기도 하고 진지하기도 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누가 갑자기 제 머리에 총을 겨누면서 있는 돈을 다 주면 살려주겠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럼 나는 돈을 줄 것인가 아니면 총을 맞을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. 아마도 저는 겁에 질려서 카드라도 내놓을 것 같아요. 그날 열심히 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서 점점 손해보고 싶지 않아지는 것 같아요. 감정, 돈, 시간 낭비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는 일도 그렇고 또 연애를 할 생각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유감입니다. 앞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퇴사를 했는데요. 그때도 이 방법으로 결정을 했습니다. 회사에서 부당한 일들을 겪으면서 사실 버틸 수도 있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시간 vs 월급을 생각했을 때 월급으로 그 시간들을 바꾸고 싶지 않았습니다. 퇴사 후 저는 늦게나마 4년제 대학교를 진학하게 되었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콘텐츠 제작도 하고요. 절대 퇴사를 하라는 영상이 아니에요. 그리고 꽤 나이를 먹은 저희 강아지와 행복한 시간들을 너무 많이 보내고 있고 또 제 브랜드도 준비하면서 제 개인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성공할지는 모르겠어요. 도전하고 결정하는 건 책임감을 갖는 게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가치 있고 소중한 걸 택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그럼 후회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선택의 길에 서 계실 때 외롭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. 변화가 필요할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주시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